깡통이죠, 깡통? 우선 성능입니다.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있습니다. 이거는 미리 노면을 체크해서 그에 맞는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인식한 노면 정보, 거기에 더해서 내비게이션 지도 정보를 바탕으로 서스펜션을 조절합니다. 과속 방지 턱을 넘을 때 좀 더 부드럽게, 그리고 또 필요에 따라서 고속에서 아니면 조향이 필요할 땐 좀 더 단단하게 부드럽고 편안한 승차감 제공하겠죠.
gv70 electrified 깡통 기본 사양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능, powertrain, 배터리는 이미 말씀드렸으니까 나머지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eering wheel은 RMDPS, 그리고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륜 monoblock 4P 브레이크, 이거는 피스톤이 4개, 더 강력한 제동, 그리고 monoblock, 일체형 블럭을 통해서 확실한 제동을 보여준다. 그 다음 통합주행 모드, heat pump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열 관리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요. 배터리 heating 시스템이 있어서 겨울철에 주행거리 줄어드는 걸 최대한 막을 수가 있겠죠. 또 boost mode라고 해서
운전대 아래로 부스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는 순간 나와라 가제트 만능 부스터! 처럼 최대 출력 부부부부붕 증대를 시킵니다. 제로백 4.2초의 어마어마한 가속력. 요게 내연기관에서 4.2초 하려면은 꽤 복잡하죠. 돈도 많이 들고요.
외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숨겼습니다. 꼭꼭 숨어라 충전구가 보일라. 전면에 충전구를 설치했습니다. 파란 매트릭스 그릴처럼 이렇게 쫙쫙쫙쫙 그어져 있는데요. 보기 좋게, 그리고 디자인과 일체감 있게 충전구를 설치했습니다. 주의! 초반에 충전구를 못 찾을 수도 있다. 에이, 설마 그럴 리는 없겠죠. 중형 SUV 전기차입니다. 넉넉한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503리터 트렁크와 전면에 22리터 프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뒤에 모터가 다 있지만 그래도 쥐어 짜내고 짜내서 이렇게 프렁크 공간도 만들었다는 거.
역시 제네시스 라인이기 때문에 모든 건 LED로 다 통일되었습니다. Full LED 헤드램프, LED 방향지시등, 주간주행등, rear 콤비램프 모두 다 LED고요. 19인치 미쉐린 타이어 휠이 들어갔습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 최대한 조용하게 앞면뿐만이 아니라 전체 outside mirror에도 puddle lamp가 있는데 그 로고 패턴입니다. 그래서 조금 고급스럽게 열선 있고요. Outside mirror에 auto unfolding 되고 또 자외선 차단 유리가 전체 모든 유리에 해당이 됩니다. Roof rack 당연히 있겠죠. 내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8인치 TFT LCD 클러스터가 들어갔습니다. 전자식 변속 다이얼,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가 들어갔습니다. 이런 것들이 의외로 생각보다 되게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운전에 방해 없이 터치 및 필기 방식으로 여러 가지를 또 조작할 수 있겠죠. steering wheel에 적용된 paddle shift, 이 친구를 통해서 감속과 재생 제동 수준의 단계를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경제적으로 재미있는 운전을 선사합니다.
하이패스 시스템 당연히 들어갔고요. Frameless 룸미러 ECM이 있어서 좀 더 깔끔한 룸미러가, fog brush,
자욱한 안개가 짙은 새벽의 평온함을 컨셉으로 삼아서 개발된 real 알루미늄 내장재가 겹겹의 미세한 라인이 교차되어 들어가 있습니다. 가짜가 아닙니다. 그러면서 빛이 반사될 때 마치 안개의 모습을 연상시키는 fog brush 패턴 알루미늄 garnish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개등을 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진짜 안개는 아니니까요.
터치 타입 공조 패널, ambient mood lamp 당연히 들어갔습니다.
무드에 무드를 더했습니다. 수묵화 느낌의 온화한 은은한 느낌, 좀 더 깊이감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내 차에서 내리기가 싫어진다.
앞좌석 LED full lamp도 들어가 있네요. 요거는 저는 제 차는 제가 full lamp를 달았죠. 소켓은 있고 램프가 없어서 말이죠. 그 다음 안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8개 에어백 시스템, 차체 자세 제어 기능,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 장치, 급제동 경보 기능, 뒷좌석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 당연히 필요하고요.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경고를 또 steering wheel을 통해서 해줍니다. 후진 가이드 램프, 고급 자동차에는 또 이런 게 꼭 들어가더라고요. Advance 후석 승객 알림이 있습니다. 그 다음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충돌을 했을 때 다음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운전자가 브레이크 밟지 않아도 멈출 수 있는 그런 기능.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량뿐만이 아니라 보행자, 자전거, 교차로 대향차에도 다 반응해서 차를 제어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보조들이 있습니다. 차를 제어해준다, 운전자를 보조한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high beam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현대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보조들은 다 여기다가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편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당연히 들어가겠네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가지만 제네시스 디지털 키도 가능하다.
제네시스 디지털 키, 스마트폰을 차량 손잡이에 이렇게 터치해서 도어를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또 무선 충전 패드 위에 올려놓고서는 그 상태에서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유사시에 키가 없을 때 이렇게 디지털 키를 활용할 수가 있다. 하지만 키가 있다면 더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유사시를 위해서 준비해 놓은 것 같습니다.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 터치로 문을 Lock을 해제한다. 전자식 power child lock, 그 다음 rain sensor, 열선 전동식 조절, steering wheel, 운전대도 열선 있고 전동으로 조절하고요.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실내 지문 인증해야 뭐 시동도 걸 수 있고 결제 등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거가 있겠죠. 개인화라는 건 내가 운전할 때, 뭐 내 아내, 내 아들, 딸이 운전할 때 그거에 맞춰서 개인화를 할 수가 있다. 역시나 현대기아 자동차답게 편의 굉장히 많아요. 독립제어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속 공조 전석을 또 제어하고요. Auto defog, 외부 공기 유입 방지, 또 after blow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름철에 에어컨을 사용한 후에 습기가 있을 거거든요. 그걸 그냥 놔두면은 곰팡이가 생길 텐데 우리가 시동을 끄고 운전자가 집으로 들어가도 자동차 자체적으로 습기를 좀 말리기 위해서 after blow, 그러니까 프로펠러가 조금 더 돌아가서 좀 건조를 시켜준다. 최대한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해준다. 공기청정 시스템도 있습니다. 미세먼지 센서 있고요. 엔진룸 pre-filter, 고성능 향균 콤비 필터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갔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기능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뭐 옵션으로 고르지 않아도 이런 것들이 다 쏙쏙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도 들어가 있어서 안전구간 또 곡선로 차량을 제어를 해줍니다. 속도를 제어해줍니다. 차로 유지 보조 당연히 들어가고 조향연동 후방 모니터도 들어가 있습니다. 또 전동식 parking brake가 들어가 있습니다. Auto hold 포함, 앞좌석 뒷좌석 power safety window, 딸깍하면 주잉, 전방 후방 주차 거리 경고, smart power tailgate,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트렁크 전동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응급처치 키트, 실외 V2L, 젠더가 있고요. 실내 V2L 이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제네시스급이라 실내, 실외 전부 다 V2L 지원을 해주네요. 아이오닉 EV6만 하더라도 둘 중 하나만 있고 나머지 거는 옵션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제네시스 gv70 electrified는 V2L 세팅 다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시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으로 천연가죽 시트가 들어갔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12방향으로 다 조절이 됩니다. 동승석 전동 시트도 8가지 방향으로, 다양한 방향으로 가능합니다. 동승석 walk-in device가 됩니다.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이것도 당연히 들어가고요. 스마트 자세 제어 시스템도 포함이 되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당연히 있고 열선 시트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있습니다. 가족을 위한 자동차라도 완벽하게 준비가 되었다. 뒷좌석 수동 reclining 기능 되고요. 좀 편하게 눕힐 수가 있겠죠? 뒷좌석 6대4 folding 지원이 돼서 뭐 짐을 싣거나 할 때 유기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인포테인먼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기본적으로 14.5인치 디스플레이, 굉장히 커다란 화면이 가운데 쫙 박혀 있고요. 제네시스 Connected Service가 지원돼서 phone projection, 뭐 도로파손, 뭐 미끄럼 지역 알림, 블루투스, 뭐 multi connection, 제네시스 카플레이 되고요. Valet mode, music 스트리밍 서비스 뭐 이런 것들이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내비게이션 자동 무선 업데이트 되고 스피커는 8개 앞좌석 뒷좌석 USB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친구 제네시스 gv70 electrified의 가격은요 7,332만원. 물론 지금 이 가격은 개소세 3.5% 적용된 가격입니다. 깡통이 3,332만원이란 소리죠. 제네시스니까 5,000 훌쩍 넘기는 그런 가격. 한번 경쟁 차종과 한번 살짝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네시스가 7,332만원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좀 비교를 하게 되는 bmw ix3가 7,590만원입니다. 근데 물론 제네시스의 옵션을 아직 추가를 안 했기 때문에 추가하다 보면 뭐 같거나 좀 더 비싸지기도 하겠고요. 또 이 친구를 또 빠뜨릴 수가 없겠죠. 비슷한 SUV 요 정도 중형급 하면 딱 떠오르는 테슬라 모델 Y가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작년에 사신 분들이 정말 현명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7,989만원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GV70이 모델 Y급 정도 되게 뭐 옵션을 추가하면 뭐 좀 더 가격이 올라가서 가격 차이는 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라면 만약에 이렇게 7천만 원대 자동차, 전기차를 사야 된다면요, 저라면 모델 Y를 사게 될 것 같아요. 모델 Y 빼고 말한다면 저라면 제네시스 GV70을 사게 될 것 같아요. 그럼 제네시스 GV70도 빼고 말한다면 저라면 다른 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계의 도담배 가온파더였고요. 여러분들 행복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빰빰빠밤 빰빰빰 빠밤. 오늘 알로와 함께했습니다.